스물두 매를 감정을 맡깁니다. 이 감정은 민경욱 후보가 추천한 교수 중에 한 명을 감정인으로 정하고요. 그리고 원고와 피고, 원고면 민경욱 후보, 피고는 인천 연수선관위 쪽에서 대리인이 함께 참여를 해서 감정을 합니다. 백이십이 매 감정을 하는데, 자, 그때 당시에 이 문제가 있다고 지금 의심하는 여러 가지 어, 그 투표용지를 감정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상하다는 게 뭐예요? 이제 의혹을 보면 첫 번째, 접힌 흔적이 없는 빳빳한 투표용지. 그죠? 투표용지라면 보통 자기가 어, 누구한테 투표를 했는지 안 보이게 하려고 이게 접어서 그 투표함에 넣었는데, 그게 아니라 빳빳한 탁탁 넣은 건 이건 외부에서 집어넣은 거다. 그냥 아예 통째로 외부에서 다량으로 일 번 후보에게 집어넣은 거다라고 의심하는 거고, 두 번째, 날인이 뭉개진 일장기 투표지. 자, 원래 이 날인에는 이 투표 관리인에 이게 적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적혀 있지 않고 이게 뭉개져서 있는 일장기. 그러니까 이거는 관인을 위조해서 찍은 거 아니냐라는 의혹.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지금 보이십니까? 투표용지가 왼쪽은 요만큼 비어 있는데 오른쪽은 그냥 여백이 없죠. 그러니까 좌우 여백이 다른 투표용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접착제 흔적. 뭐냐면 투표용지가 붙어 있어요. 왜? 이게 접착제가 붙을 일이 뭐가 있느냐. 투표용지가. 이거 뭔가 외부에서 작업하다 들어온 거 아니냐. 그 다음에 배춧잎 투표지 많이 들어보셨죠? 보시면 국회의원 선거 뽑는데 여기에 한, 한 십분의 일 정도가 초록색, 비례대표 투표용지는 초록색이거든요. 투표용지가 이게 겹쳐서 인쇄가 나온 흰색, 초록색, 배추 색깔 같다고 해서 배추잎 투표지라 불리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그 다음에 여기 자세히 보니까 여기는 붉은색 가로줄이 보이고 여기는 푸른색 가로줄이 보여서 어떻게 색깔이 다를 수가 있느냐, 같은 투표용지에. 여기 보면 심지어 민경욱 후보의 이응은 빨간색으로 인쇄가 되어 나왔다. 아니, 인쇄가 찍힌데 어떻게 여기만 빨간색이 나올 수가 있느냐. 이런 의혹들이 지금 제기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